집에 공무원 오셨어.
안 돼! 아, 돌아가시라 그래. 이거 아니야.
집에 어른 없어요.
어?
아니, 그 인사는 직접 하지 말고 미쳤냐? 얼굴 대면하지 마.
<laughs> 아, 예. 아, 예.
집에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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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, 밥 먹고 있는데.
최케빈 유튜브. 지금 사실 현재 시간이요 6월 8일 오전 2시예요. 새벽. 한 차례 퇴근을 했다가 다시 출근을 하는 대참사가. <laughs> 아니, 저희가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한테 좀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. 루가?
카르노.
<laughs> 근데 루기는 심지어 지금 사랑니 발치 준비 중이라. 룩맨 사라졌네요. 그리고
아, 이제 이 세상은 멸망할 것이다. 룩맨이 사라졌기 때문이지. 룩맨.
여기 두바이라고 보여?
어.
흑요석 크리스탈 구하려면 저기, 철 구하려면 저기. 근데 지금 살려줘 돼 있으니까 저거는 지금 자동급식기 된 상태인 거거든?
가면 안 되는 거야?
기름 구하러 가려면 두바이야. 이게 기름을 왜 구해야 되냐면 오늘의 목표 여러분들, Primal Smithy에서 Industrial Primal Forge 이거 만들 거거든요.
아.
네, 다른 거 다 됐고 이제 오일만 한 400개 정도만 더 구하면 되니까. 왜 오일 채굴기를 저기다 설치를 해놨어 우리가.
오, 그러면 두바이 한번 갔다 와 볼게.
저희는 연비의 안위를 확인하고.
연비야, 연비야.
어?
연비야, 너 머리카락 봐봐.
그래!
어,
잠시만요. 일단 안 가야겠다. <laughs> 아, 나 이럴 줄 알고 먼저 보냈거든.
씨,
위험하구나.
테스트가 필요해.
말해주지.
응.
이거 내가 순간이동 되기 전에 죽는데 이거 어떡해?
원래 그래.
한 번만 더 가보고 한 5분 있다 가야겠다.
야, 근데 너 여기서 슝 하자마자 죽어.
<laughs>
저 친구도 배가 부르면 좀 옮기지 않을까요?
배가 부르긴 해, 쟤네가?
배가 부름 계속
어휴, 뭔 소리니?
아니야.
계속 먹여 그러면 시체를.
카오스 소리다 이거.
어? 어?
아니겠지. 설마.
아니, 카오스 울음소리 들렸는데 방금?
에이.
켜봐. 나 나갔다 올게.
누가 오일 500개 구해놨니? 얘들아 가지 마라.
어? 아니, 장난하나?
얘들아 가지 마라.
오. 예.
안 가도 된다. 하! 야, 나 engram 안 배웠어. 이거 engram 배운 거 빗소리인데 안 왔지 오늘.
어.
응.
근데 안 왔다기엔 지금 새벽 2시긴 해.
안 왔다기에는 왔다 갔지.
<laughs>
그렇지.
잠깐,
출석했다 갔지.
어.
뭘 배워야 되는데 내가 배울게, 그러면.
Primal Smithy.
나 많이 남아있어서.
그거 배우지 마.
왜?
왜?
나 배웠어 그거.
아, 그래?
너가 해라, 그러면.
어.
근데 얘 어딨어? 너 어디 있는데?
지금 시스템 밖에 있지.
<laughs> 접속 안 돼.
아.
야, 이게 모드가 하나가 뭐가 업데이트가 됐던데 그 사이에 내가 못 봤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쟤 느린갑다.
어.
아니 나도 일단 찾아는 볼게. 근데 너 92렙이 넘어가?
아, 92렙?
H?
나 92렙 찍고 끈 걸로 기억하는데?
아 그래?
오?
일단 알겠어.
오?
난 81렙이라서 배우지 못한다.
어떻게 저렇게. 그래 나도 88렙이나 되는데.
아닌가? 내 거 시체 레벨 봐봐.
너 왜 구라까? 84렙인데?
<laughs>
아, 그래? 다른 거 배웠나봐 나.
구라돌이야?
빗소리는 뭐 했길래 102렙이야? 뭐 따로 했니?
연비야, H가 구라돌이인 거랑 별개로 너 왜 내 머리 이따위로 잘라놨니?
어.
연비야, 내 머리도 봐봐.
아니, 그래서 연비,
자, 구라돌이 vs 머리 테러범. 누가 더 잘못했죠?
머리 테러범, 머테범.
머테범.
모태범이요? 어, 난 정상인데?
아 투디 엄청 멋있잖아. 나도 이렇게 해줘, 바이킹처럼.
알았어, 알았어.
후후후, 나도 멋있지롱.
아니.
어, 야, H 괜찮지?
그래, H는 완전 제우스를 만들어 놓고 나는 뭐야 이게.
<laughs> 해야지, 해야지다.
<laughs>
야, 야, 우리 할아버지도 이렇게 안 까져 있어.
야 근데 루기는 진짜 나보다 더 심해 얘는.
근데, 아니,
야, 룩이 머리 해파리 아니냐?
이게 있네 지금 보니까. 골리아스 알파 등급이 있네. 이거 알파 가죽 이만큼 있지 않나요 저희? 철죽에도 저만큼 있고. 이거 혼자 아머가 2190이야.
알파 가죽 있을 수 있는데?
룩이는 재미없어.
형은 얼굴 되게 재밌게 생겼던데.
그렇대.
그건 잘생겼다는 거 아니야?
아니, 웃기게 생겼던데? 되게.
우리 엄마도 그렇게 말하더라.
<laughs> 우리
나 긁혀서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?
엄마도 그렇게 말.
우리 엄마도 어떻게 내 배에서 저렇게 웃기게 생긴 애가 나왔지? 이랬어.
<laughs> 아니
미안해, 미안해.
아,
사과해, 사과해, 씨, 빨리
아니야.
아, 미안해,
사과해.
아니 그러지 마.
미안해.
왜 그래.
왜?
근데 얘들아, 나 지금 나 큰 맘 먹고 지금 골리아스 등급으로 풀갑바 했더니
아! 아!
응.
더워 뒤지겠는데 지금 아머가 지금 6100이야.
아, 근데
우와.
와.
그러면은 그거 타고 카르노는 안 되겠지?
아 아니야. 오리진 카르노는
어.
지금
절대 안 되고. 어머 아니야.
산 위로 가, 산 위로.
아니 도도 와이번 있어.
철도 안 돼.
아, 여긴 안 돼.
철 지역도 못 가. 거기도 빨간 와이번이 지키고 있어, 도도.
뭐 어떻게?
흑요석 크리스탈 쪽으로 가봐, 흑요석 크리스탈.
아까 두바이에 왜 연비 죽이던 에이펙스급 호랑이? 걔 정도는 죽일 수 있지 않을까 내가?
일단 그럼 두바이로 가볼까?
가보자, 가보자.
나 두바이로 가보자.
우리 구경하러 가자.
먼저 선방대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? 다 같이 가, 그냥?
약간 내가 멀리서 가면 돼. 어 미친. 아니야! 안돼! 다 깨졌어!
오케이, 재물 상납.
내 우리 차!
나이스.
아, 갈만하지 않은데 어떻게 간다고.
아싸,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.
<laughs>
야, 여기 왜 오리진 있어?
이기는 멋있는 모습 보여줘야지.
아니, 두바이가 오리진이었어.
아니, 내가
생각해보니까.
오리진이라고 가면 안 된다고 하는데 왜 가?
아, 그래? 아니, 그 아까 틸라콜레오 아니었어? 검치호 아니었어? 에이펙스?
여기서 한 명이라도 살면,
그래 빼면 되지. 내가 멀리서 갈게. 멀리서 이렇게.
빼면 되거든?
스포 그냥 2인분임.
내가,
얘들아, 철 안 돼. 오지 마.
어, 내가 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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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
뺐다고?
좋아!
뺐어. 어, yes.
좋아, 좋아.
두바이, 두바이. Let's go, let's go. 두바이, 두바이.
약간 멀리서 흩어져, 흩어져, 흩어져서 가서 뛸 생각. 뛰어. 아무 때나 뛰어.
뭔가 뛰어, 일단.
겁나 뛰어. 그렇지.
와, 근데 잠깐만, 뭐야, 이게.
아무 때나 뛰어. 그냥 뛰어. 아무 때나 뛰어. 뛰어, 뛰어. 아파요.
나나나.
저기 가방대가 <laughs>
가방대가 나온다.
나 가방 빼.
가방대.
한 명이 그냥 있는 거 그냥 쫙 다 잡은 다음에 바로 순간이동. 철포기.
아유, 뭔 놈의 세상에 무슨 오리진 이렇게 많아?
아, 그니까 말이 안 돼.
피도
경험치 올릴 수 있는 거 내가 좀 해보고 있을게. 아이템 파밍이나 이런 것들.
일단은 복구는 했어, 템을.
아, 그래?
그럼 돌아와도 되겠네.
됐지, 그러면.
돌아갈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 잠깐만.
그건 좀 문제인데?
일단 실행시켰고, 잘못해서 저 오리진 여기 들어오면 같이 가는 거야?
그게
<laughs>
어?
무슨 소리야?
너 무슨 소리야?
아니야, 돌아왔어,
그게 무슨 소리야?
나 잘못 들었나?
돌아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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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왔어. 정문으로만 안 나가면 되잖아, 여러분들.
우리 집인데 정문으로 못 나가.
<laughs>
집인데 정문을 못 써. 이게 무슨 일이야.
우리 집인데 정문으로 못 나가가 왜 이렇게 웃기냐. 어이구? 야, 안 뛰어지는데요, 그리고? 어머나?
오!
이거 어떡해? 야, 진짜 별의별 일이 다 생깁니다. 나 모래바람 맞고 있으니까 인벤토리에 모래 들어옴.
그러니까 나도.
어이구, 집안에도 모래바람이 들어오네? 야, 진짜 우리 집은 뭐 이러냐? 생각보다 작네. 잠깐만요. 작기는 한데 이게 비좁아가지고 설이 이렇게 하면 되려나?
우리 유황도 필요하나?
필요하지.
아니, 어디에 가려져 있어요 이게 깨끗한데. H야, 혹시 이 화로를 몇 개 좀 떼줄래?
응?
이거 여기밖에 자리가 없을 것 같다. 뭐죠 이거? 왜 설치가 안 되죠? 문제는 여기는 진짜 겹치지 않거든 지금? 근데 이거 안 지워져.
어.
왜 그러지요?
설마 동굴이어서 안 되면 답 없는데요, 여러분?
아, 진짜 말 안 된다.
진짜 말 안 되는데요, 그러면? 우리 이거 철 5,000개 드린 거예요, 이거 여러분들.
말 안 된다, 진짜.
아, 말 안 된다. 여긴 지어진다. 말 안 된다.
아, 진짜 말 안 된다.
아, 여기도 진짜 설치가 안 된다. 어떡하냐, 여러분들.
아, 근데 여기 안 되는 거면 진짜 동굴이라 안 되는 거야.
여기 안 되는 거면 진짜 동굴이 안 된다는 얘긴데. 여기 설치돼.
어. 에? 그럼 뭔 차인데 여기랑?
아니, 그래도 살짝 안쪽이잖아.
다섯 발자국.
어.
아, 왜 이렇게 부정적이지?
아, 아니. 물어본 거잖아. 뭔 차이냐고, 여기랑 여기랑.
아, 물어본 거지?
어.
최대한 안쪽으로 이렇게. 근데 너무 지붕이 <laughs> 열려있는 느낌이긴 하네.
오, 위에 누가 드래곤이 와서 뜯어가겠는데? 욤.
<laughs> 욤. <laughs>
욤.
욤이 개웃기네. 욤.
<laughs> 대가리 들이밀고 욤.
됐다. 이제 전력 들어온다 이거.
하이에노돈 정도는 좀 죽일 수 있지 않을까?
나는 하이에노돈을 하이에노돈이라고 띄어읽는 애는 또 처음 보네.
하이 에너돈.
하이 에노돈.
발음 못하면 또 뭐라 그럴 거잖아.
아, 그래서 일부러 띈 거야?
이미 <laughs>
어.
아,
이미 오는 거, 이미 뭐라는 거 같은데.
근데 하이에노돈도 뭐라 그러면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.
그냥 하이에노돈이라고 부르면 되잖아.
<laughs>
하이에노돈 조금 발음 힘들단 말이야. 어, 미안.
하이에노돈이
예?
아, 미안, 미안.
오. 작동 돼.
작동은 되는데. 와, 미쳤다. 속도
이. 그러면 이거 바로 넣어버려야지. 5,000개.
다 넣어, 다 넣어, 다 넣어.
나 그럼 더 이상 가마하러밤 안 해도 돼?
그럼.
이제 철 캐러 가야 돼.
어디, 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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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?
아니, 철 이거 그 집에 찾아봐봐.
아, 그거요.
철 원석 이거 진짜 많거든?
예?
사장님,
예.
전력이 없다 떠요. 이거 방금 만든 거.
그럼 휘발유를 갖다 넣으시면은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세요?
아, 죄송해요.
아, 예. 아, 예민하시다,
제가
어, 좀 예민하시다,
사장님.
갖다 드릴게요. 제가 갖다 드릴게요.
사장님.
집에 공무원 오셨어.
안 돼! 아, 돌아가시라 그래. 이거 아니야.
집에 어른 없어요.
어?
아니, 그 인사는 직접 하지 말고 미쳤냐? 얼굴 대면하지 마.
<laughs> 아, 예. 아, 예.
집이 졸라 빠져 빠져.
<laughs>
되게 좋아하네.
아니, 어.
집에 불 빨리 끄고 얘들아.
아, 이 집에 어른. 아, 불 꺼요.
우리 집에, 이상하다. 아빠 있는데.
아, 잠깐만 기다려봐. 뭐야, 어딘데?
가셨다.
아, 그럼 굳이 보지 마.
저기 앞에 저
그렇게 들어오라고.
뒤통수. 아, 그래.
뭔 소리야 이거?
오, 저 뭔 소리야?
그러니까 뭔 소리야?
두 번째 공무원 보신가?
막 드래곤 소리가 나? 야야 뭐야?
몰라?
드래곤 친구요.
아니,
이사 왔나봐. 떡 돌리러 가자.
집에 어른 없어요.
아 근데 진짜 리얼 왜 이렇게 무슨,
<laughs>
소리가 막, 야.
아니 어떻게, 야 발전기만 설치하면 무슨 전기공사예요 뭐예요?
아빠 나가셨는데.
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는.
돈 안 됐어. 전기 들어와서 이게 눈이 반짝반짝하면 이제 오는 거야. 아, 저기다.
그러니까 여기 저기 불빛 생겼다 야 이러면서
야, 저 집. <laughs>
미쳤나봐 쟤 저기 있어. 진짜 왔어 누진 새거 들어.
아빠 일 나가셨는데.
아니, 또 한 번 빼드려? 어떡해?
저희 아빠 없어요.
아니야
건들지 마?
<laughs> 저희 아빠 없어.
그냥 잠깐 건들지 말아봐. 일단 잠깐 건들지 말아봐.
알았어.
그래도 그 사이에 5,000개 구웠거든.
내가 계속 휴 만 개씩 하면서.
휴.
<laughs>
<laughs>
갑자기 호날두가 왔는데 우리 집에?
호날두.
새우.
듀.
제가 그래도 제작을 좀 찍어놨어가지고 이제 292%의 지금 조립식 저격소총을 만들고 있습니다. 어우 시끄러. 이게 뭔 소리지? 어? 야! 야 이거 소환식인가 보다. 나 방금 드래곤의 날개를 봤어. 그림자.
아, 그래요?
소환식이라니.
이거 소환식이구나.
소환식도 해요?
아 지상이 아니라 지하였어 젠장. 아 난이었구나 심지어.
어?
아니, 처음엔 H였어.
아니.
<laughs>
소환식이라고 하지 않겠어. 이거는 우리의 승전보를 미리 알리는.
그럼.
오.
오.
왜냐면 지금 총알이 만들어져 버렸거든.
좋은데요?
좋은데요? 이것저것 좀 잡아주시겠어요?
내가 한번 쏴볼게. 이거 얼마나 나오는가. 데미지 테스트 들어가야 된다 이제. 내가 봤을 때 제 피를 좀 볼게. 일단 파악을 해볼.
아, 그래.
예? 1900만인 거야? 피가?
에?
잠깐만, 내가 이거 저격총 한번 쏴볼게.
예.
아, 저 564 나와요. 하하하.
오, 그럼 잡을 수 있겠는데?
몇 번 때렸어?
몇 발 쏴서?
에?
자, 그러면은 33,690발을 쏘면 큰 거미를 잡을 수 있다 합니다. 1900만이기 때문에 3만
아.
오.
발이면은 1인당 6,000발 정도를 쏴야 된다니까 일단은 지금 탄을 생산할 때 철괴 2개에 하나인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1인당 6,000발에 1인당 12,000개의 철 2개가 필요합니다.
8만 개가 필요하네요, 철.
아, 8만 대장경이 <laughs> 시작됐네요.
<laughs> 잠깐만.
8만, 예,
아,
저희만의 8만 대장경.
8만 철장경.
이야, 의미 있다.
그렇구나. 야.